들려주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육교구 연합예배로 주님 앞에 모였습니다. 이 시간 함께 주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성령님 충만하게 임재하여 주셔서 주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에 강하고 담대하게 선포되게 하여 주시옵고, 우리 모두의 마음의 문을 열어주셔서 주님의 말씀이 우리 마음속 깊이 새겨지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같이 나눌 말씀은 빌립보서 말씀입니다. 이 빌립보서는 사도 바울이 옥중에서 빌립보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보내는 편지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 그 편지의 서두입니다. 바울 편지의 특징이 그러하듯이 이 편지의 서두에는 먼저 발신인과 수신인이 첫 절에 나와 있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한 뒤에 이제 바울은 빌립보 교회를 위한 감사와 또한 기도의 내용으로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빌립보 교회를 살펴보겠습니다. 빌립보 교회는 바울이 2차 선교 사역을 실행하고 있던 가운데 마게도냐라는 그리스 지역에서 전도하며 선교하고 세웠던 첫 번째 교회이며 유럽 전체에 세워진 첫 번째 교회입니다. 빌립보라고 하는 도시는 주전 4세기 헬라 제국 알렉산더 대왕의 부친인 빌립의 이름을 따서 지은 도시로 마케도니아 지역의 핵심적인 도시였습니다. 또 로마의 식민지가 된 이후에도 주요 도시로서의 기능을 하였습니다. 그곳에는 제대한 로마 군인들이 머물러서 정부로부터 땅을 분배받아 살게 된 곳으로 빌립보 시민들의 상당수가 로마의 시민권자였습니다. 또 바울이 어떻게 이 빌립보에 교회를 세우게 되었는지는 사도행전 16장 6절에서부터 15절에 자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바울은 소아시아 서쪽 지역인 드로아에 머물고 있었습니다. 드로아에 머물던 중에 환상 속에서 마게도냐 사람 한 사람이 나타난 것입니다. 그 사람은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라고 간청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 부름에 즉시 응답하여서 바다를 건너와서 빌립보에 도착하게 된 것입니다. 이 빌립보는 또한 물과 목재와 광석 등 자원이 아주 풍부한 도시였습니다. 특히 부근에 금광이 많아서 자연스럽게 빌립보는 부유한 도시가 되었습니다. 거기서 소아시아 두아디라라는 지역의 출신인 루디아는 자색 옷감 장사를 했습니다. 이 자색 옷은 로마와 로마의 식민지의 공식적인 복장이었습니다. 따라서 루디아는 이 자색 옷을 팔아서 상당한 부를 축적할 수 있었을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빌립보라는 도시는 로마 시민권자들이 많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유대인들에게는 결코 호의적이지 못한 도시였습니다. 따라서 빌립보에는 유대인들이 적었고 유대인들의 회당 또한 부족했습니다. 그래서 소수의 유대인들은 강가에 가서 강가에 모여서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루디아도 그곳에서 예배하던 무리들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한편 마게도냐의 환상을 따라서 빌립보에 들어간 바울 역시 기도할 곳을 찾다가 성문 밖 강가로 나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루디아를 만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루디아와 그녀의 온 집안이 다 세례를 받게 되었고 그리스도인이 된 것입니다. 세례를 받은 루디아는 바울의 일행을 자기 집으로 초대하였고 그들을 환대하였으며 극진히 대접하였습니다. 훗날 이 루디아의 집은 유럽 선교의 전초기지가 되는 이 빌립보 교회의 시작이 된 것입니다. 이런 빌립보 교회의 편지를 보내며 쓴 바울의 감사와 기도의 내용을 살펴보며 은혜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먼저 감사의 내용입니다. 첫 번째로 빌립보 교회는 사랑의 나눔이 풍성한 교회였습니다. 3절부터 4절까지의 말씀, 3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아멘. 빌립보 교회는 이 사도 바울을 만난 루디아의 사랑의 교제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함으로써 시작되었습니다. 빌립보 교회 성도들도 역시 루디아의 본을 따라서 사랑의 교제와 복음의 일에 참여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바울은 자신을 위해서나 다른 교회를 위해서 물질적 도움이 필요할 때마다 이 빌립보 교회에 도움을 요청하였습니다. 빌립보서 4장 14절에서 16절 말씀을 보면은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지역에 있을 때에 빌립보 교인들이 사도 바울이 필요한 것들을 보내어 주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내 괴로움에 함께 참여하였으니 잘하였도다. 빌립보 사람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복음의 시초에 내가 마게도냐를 떠날 때에 주고받는 내 일에 참여한 교회가 너희 외에 아무도 없었느니라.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에도 너희가 한 번뿐 아니라 두 번이나 나의 쓸 것을 보내었도다. 아멘. 또한 바울이 고린도 지역에 갔을 때에도 바울에게 필요한 물질을 공급하여 주었다는 것을 고린도후서 11장 9절에서 언급합니다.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비용이 부족하였으되 아무에게도 누를 끼치지 아니하였음은 마게도냐에서 온 형제들이 나의 부족한 것을 보충하였음이라. 아멘. 또 뿐만 아니라 그 후 약 10년의 세월이 지나서 바울이 로마의 감옥에 갇혀 있었을 이 당시에도 빌립보 교인들은 교회를 대표해서 에바브로디도를 바울에게 파송하였습니다. 그리하여 바울이 필요한 것들을 공급하여 준 것입니다. 이 에바브로디도를 만났을 때 바울은 너무나 기뻐서 어쩔 줄 몰랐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때의 감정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4장 10절입니다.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남이니. 18절입니다. 에바브로디도 편에 너희의 준 것을 받음으로 내가 풍족하니. 아멘. 이뿐만 아니었습니다. 로마서 15장 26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마게도냐와 아가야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도 중 가난한 자들을 위하여 기쁘게 얼마를 연보하였음이라. 아멘. 지리적으로 보면 마게도냐 지역은 이 빌립보와 데살로니가 지역을 뜻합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지역에 큰 흉년이 들었을 때에 빌립보 교회와 함께 다른 지역의 교회들이 예루살렘 교회의 교인들을 돕고자 사랑의 연보를 하였다는 것을 말합니다. 이처럼 빌립보 교회는 사랑의 교제가 풍성한 교회였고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가 충만한 교회였습니다. 사랑의 교제가 풍성하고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가 충만한 공동체가 바로 건강하고 아름답고 행복한 공동체입니다. 우리 육교구와 영남교회 공동체가 이 사랑의 교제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가 풍성한 건강하고 아름답고 행복한 공동체가 됩시다. 두 번째로 더 나아가 빌립보 교회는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끝까지 섬기는 아름다운 교회였습니다. 오늘 본문 6절입니다. 너희 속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확신하노라. 아멘. 빌립보 교회의 섬김은 일회적인 섬김이 아니라 끝까지 섬기는 섬김이었습니다. 1998년 IMF 사태가 터졌을 때 한 선교회 대표가 선교 잡지에 탄식의 글을 올렸습니다. 교회들이 재정적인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한 첫 번째 방법으로 선교비를 중단하거나 혹은 삭감하고 있다는 사실을 지적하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으로 인해 선교사들이 사역을 중단하고 돌아오는 사태가 발생하였다고 주장하는 것이었습니다. 많은 봉사단체들도 그들에게 중요한 것은 성탄절이나 명절에 이례적으로 이벤트성으로 크게 도와주는 것이 아니라 적더라도 꾸준히 후원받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바울의 사역을 위한 빌립보 교회의 섬김은 첫날부터 이제까지 꾸준하였습니다. 게다가 고린도후서 8장에 의하면 빌립보 교회가 극심한 가난에서도 힘에 지나도록 자원하여 풍성하게 연보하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빌립보 교회가 기대만큼 좋았던 환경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외적으로는 심각한 박해에 처해 있었습니다. 1장 28절입니다. 무슨 일에든지 대적하던 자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이 일을 듣고자 함이라. 이것이 그들에게는 멸망의 증거요 너희에게는 구원의 증거니 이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라. 아멘. 네, 빌립보 교회를 향하여 대적하는 무리가 있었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또한 빌립보 교회 안에는 다툼도 있었습니다. 4장 2절입니다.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노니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빌립보 교회에서 지도적인 위치에 있었던 유오디아와 순두게가 다툼을 벌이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그것이 바울에게까지 전달되었습니다. 이처럼 빌립보 교회가 좋은 교회임에는 틀림없으나 완벽한 교회는 아니었습니다. 그렇지만 그들은 무슨 일을 먼저 해야 할지 또한 어떻게 해야 할 것을 알았던 교회였습니다. 비록 문제는 있었으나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었고 가난과 박해 속에서도 흔들림 없이 중심을 지키며 사명을 끝까지 감당하는 헌신적인 교회였습니다. 이 빌립보 교회는 예루살렘 교회나 안디옥 교회처럼 규모가 큰 교회도 아니었고 열정적이고 선교적인 교회도 아니었습니다. 그렇지만 이처럼 여러 가지 장애를 안고 있으면서도 조용하게 지속적으로 사도 바울의 든든한 동역자 역할을 감당한 교회였고 자신보다 약한 교회를 위하여 기꺼이 나눠주는 교회였습니다. 그리고 이례적으로 참여한 것이 아니라 지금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혀있는 순간까지 변함없이 지원을 아끼지 않은 교회였습니다. 심지어 이 바울이 옥에 갇힌 중에 그에게 쓸 것을 전달하러 온 에바브로디도는 바울을 섬기며 봉사하다가 필요한 것이 부족하게 되자 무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그만 병에 걸려 죽을 지경까지 섬겼습니다. 자기를 위로하러 온 사람이 병에 걸리게 되었으니 바울의 마음이 얼마나 아팠을까요? 또한 빌립보 교회에도 상당히 미안한 일이었을 것입니다. 또한 빌립보 교회 입장에서도 바울에게 도움을 주려고 했는데 에바브로디도가 병까지 걸렸으니 끝까지 도와주지 못한 것에 대한 미안함이 있었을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에바브로디도의 병을 낫기 위하여 기도했습니다. 마침내 하나님께서 바울과 에바브로디도 그들 모두를 불쌍히 여기시고 에바브로디도의 위험한 고비를 넘기게 하셨습니다. 그가 건강을 회복하자 바울은 조금 더 자신의 곁에 그를 두고 싶었지만 그를 빌립보로 곧 돌려보냈습니다. 하루빨리 그의 회복된 모습을 그들이 보고 빌립보 교인들이 걱정에서 해방시켜줌을 알려주고 또한 그들을 돕기 위해서였습니다. 이때 써 보낸 것이 바로 빌립보서였습니다.
이 서신에서 바울은 에바브로디도를 가리켜 그가 그리스도의 일을 위하여 죽기에 이르러도 자기 목숨을 돌아보지 아니한 착하고 귀한 종이라고 칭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의 수고와 헌신을 높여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빌립보 교인들은 하나님 나라와 복음 전파를 위해서 변함없이 수고와 헌신을 아끼지 않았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의 열렬하고 무조건적이며 적극적인 후원이 바울을 통해서 복음이 유럽 곳곳에 또한 세계 전국에 퍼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따라서 셋째로 빌립보 교회는 신뢰가 가득한 교회였습니다. 바울은 이 빌립보 교회에게 기쁨으로 사랑과 신뢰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본문 7절입니다. 내가 너희 무리를 위하여 이와 같이 생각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너희가 내 마음에 있음이며 나의 매임과 복음을 변명함과 확정함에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됨이라. 아멘. 이는 너희가 내 마음에 있음이며, 이 구절을 볼 때마다 생각나는 문구가 있습니다. 2004년 시청률 57.6%나 되며 대박을 친 드라마 파리의 연인에서 나온 대사입니다. 이동건이 김정은의 손을 자기 가슴에 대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 안에 너 있다. 이거 원래 바울이 한 말이라는 것입니다. 너희가 내 마음에 있다 라는 것입니다. 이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인들을 향해 너희가 내 마음에 있다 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후원금을 준 데 대한 감사의 뜻 이상의 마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사도 바울과 빌립보 교회 성도들 사이에 끊이지 않는 신뢰와 사랑이 있다는 것이며 또한 하나님의 일을 함에 있어서 하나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또 나의 매임과 복음을 변명함과 확정함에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됨이라 라고 한 것은 이 복음을 전하고 그러느라고 감옥에 갇히기도 하는 것은 사실 하나님의 은혜에 참여하는 일인데 빌립보 교회 성도들은 그 일에 있어서 바울 자신과 하나라는 것입니다. 빌립보 교회 교인들은 바울의 사역이 잘 될 때뿐만이 아니라 바울이 감옥에 갇혀 있을 때에도 바울의 고난과 함께하며 바울의 사역에 끝까지 도와준 것이었습니다. 바울의 고난도 함께 나누고 그의 기쁨도 함께 나누는 성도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을 향해서 너희가 내 마음에 있다라고 고백합니다. 다시 말해서 빌립보 교인들은 깊은 사랑의 대상이었고 바울의 사역과 바울의 삶의 일부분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8절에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라고 고백을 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를 사랑하였다. 얼마나 바울이 빌립보 교회를 향해서 뜨겁게 사랑하였는가를 보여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것은 빌립보 교인들이 사랑과 헌신을 한 것뿐만이 아니라 근본적으로 구원의 은혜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을 가지고 조건 없이 그들을 사랑할 수 있었음을 나타냅니다. 네 번째로 빌립보 교회는 감사와 기쁨이 넘치는 교회였습니다. 빌립보서에서는 기쁨이라는 단어가 많이 나와서 일명 기쁨의 서신이라고 불립니다. 빌립보서에서 바울은 기뻐하라는 말을 무려 20번 이상이나 쓰고 있습니다. 1장 18절에도 이로써 내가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4장 10절에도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등 많은 곳에서 기쁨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의 상황이 어떠한가요? 이 기쁨의 편지를 쓰고 있는 상황은 좋고 기쁜 상황에서가 아니라 오히려 옥중에 혼자 갇혀서 외로운 가운데 고통을 당하는 상황 가운데에서 빌립보 교인들에게 보내주었다는 것에 주목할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이 어떤 처지에 있든지 자족하는 법을 배웠을 뿐만이 아니라 그 어떤 처지에서도 기뻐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 핍박과 곤란의 기쁨을 이렇게 고백하기도 합니다. 고린도후서 12장 10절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핍박과 곤란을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할 그때에 곧 강함이니라. 아멘. 또한 바울은 기쁠 수 있는 이유를 발견했습니다. 바로 주님 안에서 성도들과의 사랑의 교제 안에서 그리고 주님을 위해서 받는 고난 안에서 오히려 기쁨을 발견한 것입니다. 특히 본문에서 바울은 빌립보 교회를 위한 간구할 때마다 기쁨으로 간구하였다라고 말합니다. 다시 말해 바울은 빌립보 교회를 생각할 때마다 감사가 넘쳐 흐르고 기쁨이 넘쳐 흐른다는 것이었습니다. 우리 육교구와 영남 공동체가 다른 사람들이 우리를 생각할 때마다 감사하고픈 마음이 우러나오고 기쁨이 넘치는 공동체가 되기 바랍니다. 이제 우리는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향한 사도 바울의 감사의 마음이 단순히 그들의 재정적 후원뿐만이 아니라 그 이상의 것임을 분명히 알았습니다. 그러기에 그들을 향한 바울의 마음이 어떠한지를 또 잘 드러내는 것이 본문 8절의 말씀이었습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라 라는 것입니다. 이토록 사랑하는 교인들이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지 않을 수 없었던 것입니다. 이제 그들을 향한 바울의 기도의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그들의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시기를 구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단지 자신을 위해서 또한 이웃 교회를 위해서 빌립보 교회 성도들의 후원이 끊이지 않기만을 바랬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빌립보 교회의 사랑을 더욱더 풍성하게 하시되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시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맹목적인 사랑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와 그 안에 주어진 구원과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나라에 대한 지식 때문에 그 사랑이 더욱더 풍성해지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그런 믿음과 지식 때문에 그들의 사랑이 더욱더 의미 있게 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믿음은 단순한 지식이 아닙니다. 사랑이 없는 지식은 무의미합니다. 그러나 지식이 없는 사랑 또한 무의미할 수 있습니다. 사랑이 지식 위에 자리 잡고 그 사랑에 총명이 더해질 때 그 사랑이 점점 더 풍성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이어서 10절에서 바울은 그들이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기를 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과 사랑이 이 지식과 총명으로 더욱더 풍성해질 때 생기는 것이 바로 분별력입니다. 거짓되고 참된 것을 분별하고 좋은 것과 나쁜 것을 분별하며 중요한 것과 중요하지 않은 것을 분별하게 되는 것입니다. 믿음은 이처럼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분별할 수 있는 분별력을 줍니다. 히브리서 5장 13절에서 14절에 보면 이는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아이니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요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그들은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니라 라고 말합니다. 또한 믿음은 선한 것과 거짓된 것만 분별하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분별한 대로 실천하고 행동하며 사는 것이 믿음입니다. 해야 할 것과 행하지 않아야 할 것을 분별하며 해야 할 것을 행하고 행하지 말아야 할 것을 하지 않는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믿음은 이처럼 진실하고 허물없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런 삶을 언제까지 해야 할까요? 바로 그리스도의 날까지 믿음의 삶으로 잘 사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날이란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주님께서 다시 오셔서 당신의 백성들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려 일으키시고 하는 최후의 심판의 날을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를 부르시는 그날까지 우리의 믿음을 잘 지키고 행해야 참된 믿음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11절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아멘. 바울은 이 구절로 기도문을 마치고 있습니다. 이 마지막 기도문에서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기를 구합니다. 믿음은 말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지식을 쌓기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은 삶입니다. 즉 열매 맺는 삶을 말합니다. 갈라디아서 5장 22절에서 23절 말씀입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아멘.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며 이러한 성령의 열매를 맺는 것이 믿음을 가진 사람의 삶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위한 기도에서 사도 바울이 궁극적으로 구하는 것은 그들이 하나님의 찬송과 영광이 되는 것입니다. 이 기도가 또한 우리의 매일매일의 기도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따라서 그것이 우리 인생의 최고의 가치이며 우리 삶의 궁극적인 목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유일한 목적과 방향이 있다면 그것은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0장 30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아멘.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 것도, 우리가 사랑하는 것도, 우리가 섬기는 것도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 위하여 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에게 모든 지식과 모든 총명이 점점 더 풍성하게 되는 것도, 또한 우리에게 선한 것을 분별하게 되는 것도, 또한 우리가 그리스도의 날까지 진실하여 허물없이 사는 것도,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서 의의 열매가 가득하게 되는 것도 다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 위하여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언제나 어디서나 무엇을 하든지 오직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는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산다고 하며 지내온 지금까지의 삶을 돌아보았을 때 우리 각자의 삶이 얼마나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었는가를 살펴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살펴보면서 보다 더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는 삶을 열심히 살기로 다짐합시다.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 육교구와 우리 모두가 되기 원합니다. 그럴 때에 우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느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빌립보 교회의 모범을 배우며 살펴보았습니다. 우리 가운데 사랑의 교제가 풍성하고 이 복음을 위한 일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공동체가 되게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끝까지 주님의 일에 헌신하는 공동체가 되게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성도들 가운데에는 흔들림 없는 신뢰와 사랑으로 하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언제나 감사와 기쁨이 넘치는 공동체가 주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공동체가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며 의의 열매를 맺으며 궁극적으로 오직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는 교회가 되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믿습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